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창세기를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벌써 창세기 44장 마지막 부분에 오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창세기 44장 18절에서 34절 말씀입니다. 그리고 함께 드릴 찬송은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369장이 되겠습니다. 요셉과 그의 형제들이 드디어 만났습니다. 20년이 지났죠. 요셉이 워낙 변화되어 있었기 때문에 총리가 됐죠. 감히 그 앞에 얼굴을 들 수 있었겠습니까? 형들은 요셉을 알아보지 못합니다. 요셉은 형들을 알아봤습니다. 자, 오고 가는 일이 있게 되었고 결국은 베냐민을 볼모로 잡게 되었습니다. 이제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본래 베냐민을 보낼 때 아버지가 안 된다 안 된다 그러다가 데리고 가서 양식을 사와라. 선물도 보내고 돈도 많이 보내고 그리고 왔습니다. 양식 다 가지고 가다가 베냐민의 주머니 속에, 곡식 주머니 속에 요셉이 슬쩍 자기의 잔을 넣고 베냐민을 도둑놈으로 이렇게 몰았다는 말은 이상하지만 그렇게 계략을 꾸며서 다시 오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이 죄인만, 베냐민만 나의 종이 되어야 한다. 그랬더니 요셉의 형제들은 아닙니다. 우리가 다 종이 되겠습니다. 요셉은 아니, 죄 지은 놈만 종이 되면 돼. 이러한 상황에 오게 되었습니다. 이때 정말 정말 아무도 감히 나설 수 없는 그 자리에 유다가 나섭니다.
그리고 요셉에게 말합니다. 그 말씀이 바로 오늘 읽은 44장 18절에서부터 34절까지의 말씀 속에 나타나 있는데 정말 아주 구구절절이 진실과 간절함이 있는 탄원. 또 이것을 연설로 얘기한다면 정말 훌륭한 연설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베냐민을 살려줘야 됩니다. 그리고 베냐민 대신에 제가 여기 있겠습니다. 저를 대신 잡아주세요. 저를 대신 종이 되게 해주세요. 아까 찬송을 얘기할 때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이렇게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정말 베냐민의 모든 죄짐을 내가 지겠다, 내가 지겠다, 그런 마음입니다. 여러분, 형제들끼리 미워했죠. 시기했죠. 팔아먹었죠. 이런 형제들 속에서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 정말 우리가 인간적으로 생각해도 매우 감탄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얘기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유다가 얘기한 내용은 간단하게 말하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아주 겸손하게 요셉에게 말합니다. 당신은 바로와 같은 그런 존재이고 우리는 종입니다. 우리는 종과 같습니다. 마음대로 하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사실에 입각해서 이렇게 해서 요셉이라고 하는 형제를 잃어버렸고, 그리고 여기 시므온이 남게 되었고, 마지막으로 이제 베냐민이 오게 되었습니다. 예. 이 가족에 대해서, 이 자녀에 대해서 우리 아버지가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가? 자기 목숨처럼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슬픔을 지옥의 슬픔처럼 우리 아버지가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는 그 아버지의 마음과 아버지의 생각을 다 솔직하게 이야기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아버지와 요셉과 베냐민 그리고 이 야곱과 관계되어 있는 모든 식구들의 관계는 생명적 관계입니다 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누구 하나 죽으면 다른 사람도 죽는 것입니다. 아버지가 죽으면 우리가 죽는 것이고 이 동생이 죽으면 아버지가 죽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생명적 관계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이 되었다고 하는 것은 그냥 예수 믿어서 내가 이 세상에서 잘 산다, 못 산다 이런 문제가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의 관계는 모두가 생명적 관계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사실 넓게 얘기하면 모든 인간은 다 생명적 관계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함부로 버리면 안 되는 것입니다. 인간을 해롭게 해서는 안 됩니다. 지구상에 참 끔찍한 사건들이 많이 있는데 저는 가끔 테러가 일어나는 것들에 대해서 정말 이해를 못하겠어요. 그것도 종교를 가지고 종교의 이름을 가지고 있으면서 자기들의 신의 이름을 부르면서 폭탄 테러를 한단 말이에요. 많이 죽잖아요. 우리는 생명적 관계입니다. 다른 사람의 생명을 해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이 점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더 철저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유다는 우리는 생명적 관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나는 아버지와 이 베냐민에게 해를 끼칠 수 없습니다. 이분들에게 재해가 돌아가면 안 됩니다. 그 저주를 내가 받아야 됩니다. 그러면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 문제에 대해서 내가 대신하겠습니다. 내가 대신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사는 삶의 자세 가운데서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당신의 생명을 위해서 내 생명을 대신하겠습니다. 이게 십자가예요. 유다는 허물이 많은 사람입니다. 흠이 많은 사람입니다. 그러나 결국 마지막에 가서는 이렇게 내가 대신하겠습니다. 내가 대신하겠습니다. 아버지, 저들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대신 십자가를 진 예수님처럼 유다가 내가 대신하겠습니다 하는 것입니다. 지금도 내가 대신하겠습니다. 제가 대신 지겠습니다. 제가 대신 책임지겠습니다. 이렇게 된다면 얼마나 우리가 행복하겠습니까? 근데 우리는 다 나는 아니고 다 이러고 있습니다. 이런 정도가 아니라 이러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 우리의 삶이 얼마나 불행하겠습니까? 이 모습, 이것이 정말 형제의 모습이요, 신앙인의 모습이요, 사랑의 모습이다. 그리고 십자가를 믿는 그리스도인의 삶의 태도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요즘 얼마나 힘듭니까? 우리 이 어렵고 힘든 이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인이 이러한 삶의 태도를 가지고 산다면 정말 빛과 소금이 될 것입니다. 이런 축복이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